안녕하세요. 원미시장 입구에서 과일 가게 하고 있고요. 저희 시장은 항상 볼거리, 먹을거리 항상 많습니다. 한번씩 들려주세요. 원미 전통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장소가 아니라 손님들과 상인들 간의 정감 넘치는 대화, 유쾌한 웃음도 그리고 넉넉한 인심을 통해서 정도 느낄 수 있고 특색 있는 물건을 통해 해당 지역의 생활 문화도 느낄 수 있죠. 생동감, 활력, 열정 등이 가득한 장소가 바로 전통시장입니다. 온정 넘치는 상인분들의 따뜻한 인심도 느끼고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많습니다. 원미시장 장보러 오세요. 아, 나 수박 내리면 안 돼요. <laughs> 아, 저, 수박 대리. <laughs> <laughs> 수박, 수박이 많이 찍었어요.